디즈니 또 하나의 화제작 토이 스토리. 마침내 비디오 상영.
를 다른 애들에게 맡기고
장난감들이 펼치는 상상을 초월하는 모험과 우정 이야기 토이 스토리. 올겨울 디즈니의 전혀 색다른 세계를 경험하십시오.
이야! 동화 피노키오 파스 토이 스토리.
토이스토리 출동!
멋진 이야기를 그리세요.
이야, 아이디어가 넘치네!
동화 피노키오 파스 토이 스토리.
We are Code Red.
세상은 사람들만의 것이 아니다.
월트 디즈니가 선보이는 놀라운 컴퓨터 애니메이션의 영상 토이 스토리.
Cannibals.
스크린 앞에 앉기 전에는 설명이 불가능한 영상.
21세기 애니메이션을 미리 경험하십시오.
Picasso.
월트 디즈니 토이 스토리.
이번 해피밀 선물은 만지면 불이 들어오는 디즈니 픽사의 주인공들. 내가 골라 내가 만드는 나만의 해피밀. 장난감으로 만나는 비디오와 DVD의 주인공들.
이거 뜻밖이네. 생일 파티를 오늘 한다고? 됐어, 얘들아. 움직여도 돼.
재미있는 글자놀이, 글자놀이 합시다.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
재미있는 글자놀이, 글자놀이 합시다.
마이크 시험 중입니다. 아, 좋았어. 아, 내 말 잘 들리지? 선반에 있는 친구들도 들리니? 좋아. 아, 그럼 오늘의 첫 번째 안건은? 그렇지. 모두 이사 가는 짝들 골랐어?
이사가는 짝? 별놈의 짝이 다 있네.
아니, 벌써부터 이사갈 준비를 해야 하는 거야?
짝하고 손잡아야 돼?
아, 지금 내가 무슨 장난하는 줄 아나 본데 이사 가려면 앞으로 일주일밖에 안 남았어. 너희 중 하나라도 빠지면 되겠어? 이사 가는 짝 안 정했으면 서둘러. 아, 자, 그럼 다음은 그렇지. 지난번 열린 장난감이 조심할 점에 관한 강의는 반응이 참 좋았어. 아, 그래서 그 강의 때문에 수고한 글자 공부군에게 고맙단 인사를 좀 하고 싶어. 고마워, 글자 공부군. 아, 좋아. 아, 그렇지. 알려줄 일이 하나 생겼어. 앤디 생일 파티가 오늘로 옮겨졌어. 아, 그럼 다음은?
뭐? 오늘 파티를 한다니 무슨 소리야? 앤디의 생일은 다음 주잖아.
앤디 엄마 어디 아프신 거 아니야? 달력을 잃어버리셨나?
아마 뭐 앤디 엄마는 이사 가기 전에 생일 파티를 해주고 싶은 거겠지. 난 걱정 안 해. 여러분도 걱정 마라.
나야 걱정할 필요 없겠지. 앤디가 제일 좋아하는 장난감이니까.
아이, 봐, 그만해, 포테토 헤드. 우디가 괜찮다고 말하면 그건 정말 괜찮은 거야. 우디가 우리한테 손해나게 하는 거 봤어?
걱정하지 마라. 매번 생일 때나 크리스마스 때면 겪는 일이잖아.
하지만 앤디가 다른 공룡 선물을 받으면 아주 무서운 거, 그럼 날 쳐다보지도 않을 텐데 그땐 어떡해?
무슨 소리야. 밀려나는 일은 없을 거야. 앤디는 절대 그럴 애가 아니잖아. 앤디가 누굴 제일 좋아하느냐는 중요하지 않아. 중요한 건 앤디가 원할 때 우린 같이 놀아준다는 거야. 우리가 있는 이유가 그거잖아.
아, 미안해. 회의를 방해할 생각은 없지만 저 애들이 와! 꼬마 손님들이 온다고!
모두 침착해!
얘들아!
회의는 끝.
저것 좀 봐. 저게 다 무슨 선물일까?
다람쥐.
네, 그래요. 다람쥐는 정말 빠르고 나무도 잘 타죠?
네.
대체 뭐야?
뭔지 보여?
뭐길래 이 난리야?
어디 위에 같이 있는 게 누구야?
우디! 침대 밑에서 뭐하고 있는 거야?
안녕, 보. 안녕.
아까 내 양들을 구해줘서 고맙다는 인사를 하려고.
그 정도 갖고 뭘.
오늘 밤 양들을 다른 애들에게 맡기고 단둘이 만나면 어때?
<laughs> 아, 글쎄.
어서 차좀 빼요.
누가 할 소리인데?
알았다. 망원경, 망원경이죠?
잠깐, 잠깐, 니들이 몰라서 그래. 어디야 저기 있어. 어서 도와줘야 돼.
어서 내 던져버려.
제발 긁지 마.
짤통이다.
여기는 버즈라이트요.
우와! 깜빡이는 레이저등.
자, 모두 덤벼라.
아주 다양한 음성 재생 기능.
우디로 비밀 임무를 수행하라. 우디로 비밀 임무를 수행하라.
그 무엇보다도 누르면 펼쳐지는 신기한 날개.
저놈으로!
나르는 장난감이 아닙니다. 당장 버즈라이트어를 사서 이웃 은하계를 구해줍시다. 버즈라이티어! 어느 지역에서나 알드 장난감 판매점에 가시면 사실 수 있습니다.
주사위, 주사위, 주사위를 던지면 어떤 눈이 나올까?
이번에는 깔깔이 아저씨 먼저 말해보세요.
아이고, 아이고, 도저히 모르겠는데요.
자, 우리 친구 보람이 알겠어요?
네.
자, 뭘까요?
바람개비요.
바람개비요?
버즈, 이젠 안전해. 버즈 어디니? 무한한 공간 저 너머로!
돌아라 바람개비 도르르 돌아라 달리자 푸른 벌판 두루루루 달리자.
저만 지나쳤어.
우리 목표는 거기 아니야.
도는 바람개비 샤르르 바람 잡는다. 바람을 담으면서 두루루루 달리자.
우와! 왜? 왜 그래?
우디, 버즈!
드디어 찾았구나. 어디에 있든?
여기 차 안에요.
거봐, 네가 놔둔 데 있지. 어디 가겠니?
프랑켄슈타인, 여기는 미라. 얘들아 모두 주목해. 쇼가 시작됐어.
가자.
보. 아프게 안 하고도 날 부를 방법이 있을 텐데.
메리 크리스마스, 보안관님.
저건 키스의 꽃이잖아.
앤디가 공룡 선물을 받았으면 좋겠다. 아주 순한 공룡. 그럼 난 뒤에 막 겁주면서 대장 노릇 할 텐데.
조용히 안 들려.
몰리의 첫 번째 선물은 포테토 부인이다. 반복한다. 포테토 부인이다.
이게 뭐지? 이게 뭐야? 와, 강아지다!
4월 24일 수요일 방송 순서를 안내해 드립니다.
나는 보람이야. 엄마는 날 보고 새침이라고 부르지.
저희 교육방송과 함께 유익하고 뜻깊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배우는 기쁨, 희망찬 내일, EBS 교육방송입니다. 지금까지 저희 교육방송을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해피밀 선물은 만지면 불이 들어오는 디즈니 픽사의 주인공들. 내가 골라 내가 만드는 나만의 해피밀. 장난감으로 만나는 비디오와 DVD의 주인공들.
We are Code Red.
세상은 사람들만의 것이 아니다.
월트 디즈니가 선보이는 놀라운 컴퓨터 애니메이션의 영상 토이 스토리.
They're cannibals.
스크린 앞에 앉기 전에는 설명이 불가능한 영상.
21세기 애니메이션을 미리 경험하십시오.
Picasso.
월트 디즈니의 토이 스토리.
이야! 동화 피노키오 파스 토이 스토리.
토이스토리 출동!
멋진 이야기를 그리세요.
이야, 아이디어가 넘치네!
동화 피노키오 파스 토이 스토리.
디즈니 또 하나의 화제작 토이 스토리. 마침내 비디오 상영.
들을 다른 애들에게 맡기고
장난감들이 펼치는 상상을 초월하는 모험과 우정 이야기 토이 스토리. 올겨울 디즈니의 전혀 색다른 세계를 경험하십시오.